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아, 시월의 바람이 참 좋아요. 완도 군청 옆에 어, 여기는 하늘 단비교회입니다. 감리교. 완도에서 하나밖에 없는 완도의 감리교고요. 어, 완도에서 앞으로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. 불러주실 것 같아요. 예, 연결은 뭐 여기 하나 됐지만은 문의가 좀 많이 있었는데 에, 어, 어떻게 잘 다는 안 됐고, 여기 와서 너무 대접을 잘 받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휴가도 보내면서 요양도 하면서 <laughs> 또 작업도 즐겁습니다. 예, 작업이 십자가 작업이 참 즐거워요. 물론 이런, 어, 오 밀리미터 와이어에 이렇게 매달려야 되는 그런 건 있지만 안전합니다. 예, 와이어 끊어지는 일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어, 목사님 사모님, 젊은 목사님 사모님께서 얼마나 마디마디마다 신경을 써주시고 섬겨주시는지, 어, 너무 행복해요. 십자가 사이즈 스텐입니다. 한 팔 머리 다 일 미터고요. 어, 앞면 뒷면 이렇게 사람 보는 방면으로는 이십 센티미터고 앞뒷면으로 좀 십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약간 좀, 약간 염려가 돼서 지금까지 뭐 했냐면, 잘 안 보이는데 앵글 삼십 밀리미터짜리 그 스텐 앵글을 삼 미터 정도 건물, 아, 그래서 이렇게 잘 많이 안 흔들리는구나. 아까는 많이 흔들렸는데, 어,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안 흔들리네. 네. 어, 난간 겹치는 부분하고 십자가 있는 그 부분, 십자가 만나는 부분, 그 부분이 이제 그 힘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, 거기서부터 해서 위로, 어, 한 이 점 오 미터, 전체 삼 미터 정도로, 어, 앵글을 붙였습니다. 용접으로 해서 붙이지 않고요. 음, 스텐 못을 세 개를 치고요. 그 중간에는 케이씨씨 실리콘이 제일 좋아요. 네, 신축성이나 접착성, 어, 잘 잡아줄 겁니다. 단단하게. 그래서, 음, 강풍에도 더 잘 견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서 있는 상태로는 보강으로는 저 수준에서는 잘 했습니다. 절대로 뭐 안 해도 쓰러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. 파란색입니다. 파란색 앵글 할 겁니다. 겨드랑이에서 다리 밑에까지는 삼천사백인데 등 들어오는 높이는 삼천이백까지만 하겠습니다.
일 다 마쳤습니다. 주님 은혜로. 마지막에 파란색 그 불이 뭐 꽃 색깔하고 비슷한가 봐요. 저기 벌들이 와가지고 한 두 시간 놀다 갔습니다. 어, 야 세상에, 여기 뭐 정리하는 거 이런 걸 다 목사님하고 사모님께서 계속 도와주시고, 막 목사님 안 계셨으면, 야, 또 여기 놔뒀던 물건 또 가져가셨네 방금 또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사실은 목사님 도움이 없었으면 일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예, 여기가 지금 육 점 오 미터 파이프, 원 파이프를 썼는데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 기, 길이, 장사다리를 길게 빼니까 길이가 있어갖고 약간 휘청휘청 했었는데 밑에서 잡아주시고 당겨주세요 그럼 당겨주시고 그 온갖 일을 거의 다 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주님의 은혜를. 네, 항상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느낍니다. 어, 더 얘기할 게 없지, 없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, 주님. 끝.